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하는 이야기, 마가복음 14장 66절부터 함께 천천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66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베드로는 아랫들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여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겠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이 공회에 잡혀서 공회 앞에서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당당하게 이제 그 공회 앞에서 자신을 그리스도임을 얘기할 때 이 베드로는 거꾸로 이제 예수님과 다르게 정말 겁을 먹고 두려움 속에 예수님 말씀처럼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보면 계속 부인하고 부인하다가 나중에 71절 우리 함께 했습니다. 71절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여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겠노라가 하니. 72절 읽겠습니다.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어느 그 복음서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세 번째로 저주하고 부인할 때 예수님의 눈길과 베드로의 눈길이 맞았다는 그런 본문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아마 한없이 울었을 거예요. 오죽하면 베드로의 이 닭이 울 때마다 늘 새벽 기도를 했다는 전승이지 않습니까? 그 통곡의 눈물을 흘리며 새벽 기도를 베드로는 했다는 그런 이야기까지 전을 통해서 저는 몇 가지 이제 말씀을 좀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과 베드로의 그 차이. 예수님은 도리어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향해서 당당하게, 그 십자가 죽으심을 향해 당당하게, 물론 처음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만 해도 내가 심히 고민되어 죽게 되었으니 하던 주님께서 이제 깨어 기도하고 주님 앞에 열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기도함을 통해 힘을 얻고 이제 그 십자가를 향해 초연하며 나오는, 군병들이 누가 예수냐 할 때 내가 그러라 하는 그 모습 앞에서 군병들이 다 넘어질 정도의 그 초연함이 예수님께 있었다면, 베드로는 반대로 갈수록 두려움과 조바심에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되죠. 깨어 기도하는 자는 하늘로부터 힘을 얻듯이 예수님은 그 힘을 얻었다면, 깨어 기도해야 할 때 졸며 깨어있지 못함을 통해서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근데 시험에 결국 들고 말았죠. 졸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 두 가지의 우리 신앙의 그 대비를 봅니다. 성경은 두 인물의 그 성경적인 대비를 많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정말 늘 깨어 기도해야 할 때 늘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 그래서 어떤 시험도 우리에게 닥치지 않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자기 신뢰, 자기를 믿는다는 것이 우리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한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자기를 신뢰한다는 것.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자기 신뢰보다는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나를 따라오거든 첫째가 뭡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기 신뢰라는 것, 내 힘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우리가 신앙에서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지나친 자기 신뢰와 내 힘으로 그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따른 그 축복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14장 29절, 30절, 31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 버릴지라도, 제자들이 나를 다 버리라 주님 앞에 내가 다 버릴지라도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또 예수님이 진실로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할 때 31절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호언장담하며 자기의 신뢰를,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자기 신뢰는 기독교적 실존에 있어서 걸림돌이 됨을, 신앙의 걸림돌이 될 수 있음을 오늘 우리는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과 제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는 선물이며 은혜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믿음과 구원은 인간의 의지에 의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완전한 순복과 함께 그리스도께서 주권적인 손 내미심을 통해서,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선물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나를 따라오거든 첫 번째 조건이 자기를 무엇하고 부인하고. 그래서 주님은 그 케노시스, 자기를 비우기까지 우리에게 그 자기 부인의 삶을 보여줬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오히려 자기를 비우고 종의 형체를 가진 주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그 케노시스의 마음이요, 자기 부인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겟세마네 기도에서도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아버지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자, 이제 부인하던 그 베드로가 두 번, 이제 세 번 부인하고 닭이 세 번 울고 정말 세 번 부인하고 나서 눈물을 흘린 그 눈물의 의미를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베드로의 눈물은 소극적인 측면에서는 회개의 눈물이라기보다는 자기에 대한 자책의 눈물, 주님 앞에 내가 호언장담했는데 그 무너짐에 대한 자책의 눈물일 수 있음을 기억하게 됩니다. 자기 신뢰를 가지고 자기의 신념을 가지고 얘기했던 모든 것들이 물거품처럼 허망하게 무너지고 마는 무력감이 베드로를 괴롭혔을 것입니다.
나아가 자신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따랐던 예수님이 무기력하게 체포당하자 이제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깊은 좌절감에 빠진 눈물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 이 여러분 베드로의 이 통곡과 눈물은 적극적인 측면도 있어요. 이 뼈아픈 체험을 통해서 훗날 그는 초대교회의 지도자의 사역을 담당하는 그런 신앙의 인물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늘 이 새벽에 닭이 우는 소리만 들을 때마다 이것이 자기에겐 트라우마 같을 수 있었지만 그것을 통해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베드로가 될 수 있었어요. 이 뼈아픈 눈물을 통해 베드로는 인간의 연약함과 무지를 통감하게 되었고 오직 성령의 능력만 의지하게 됨을 기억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말씀하셨죠, 성경에. 그런즉 선질로 생각하는 자는 무엇을 조심하라? 넘어질까 조심하라. 또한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부활하신 주님께서 세 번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나를 저 사람들보다 더 못하느냐, 사랑하느냐. 여러분, 재밌게도 세 번 부인한 베드로 앞에, 세 번 부인한 베드로 앞에 세 번 사랑하냐 물으시는 주님. 어떻게 보면 그 세 번의 부인을 주님은 용서해 주시고 탕감해 주시고 그 부담을 없게 한 그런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21장 15절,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두 번째 주님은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똑같이 베드로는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세 번째 주님은 사랑하느냐 물으신 후에 이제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 그 사랑의 고백을 들은 다음에 내 양을 먹이라 하는 그 말씀, 내 양을 치라는 그 말씀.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을 온전한 사랑, 마음을 다하는 사랑을 통해 우리가 주님의 양을 칠고 주님께서 주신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그 베드로 통곡교회가 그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베드로 통곡교회 모습인데, 베드로 통곡교회 특징은 이 다른 모든 것보다 제일 위에 십자가 위에 무슨 모양이죠, 여러분? 닭 모양에 이게 걸려 있어요. 이게 뭘까요? 이 닭은 베드로의 회개를 의미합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의미합니다. 자기 신뢰를 가지고 주님 앞에 허망하게 자랑했던 그 인간이 결국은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앞에 통곡의 눈물을 흘리는 그런 베드로 통곡교회. 닭은 바로 베드로의 회개를 상징합니다. 실제로 지금도 많은 천주교들이 십자가 대신에 어떤 곳은 닭을 올려놓는 곳도 있다고 그래요. 닭의 모양을. 보통은 십자가 위에 닭을 세워놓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도 베드로 같은 모습일 수 있음을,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지 않고는, 또 성령의 충만함 없이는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인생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베드로처럼 주님 앞에 호언장담하며 또한 자기 신뢰로 주님 앞에 서는 자가 아니라 주님 말씀처럼 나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주님의 은혜 아니고는, 주님의 성령이 아니고는 내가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이번 이제 내일 모레가 성령 강림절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기도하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닭이 두 번 울며 정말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하는 이 모습 속에서 연약한 베드로 같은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을 더 의지할 수밖에 없고 내 힘과 자기 신뢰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자기를 부인함을 통해 온전한 신앙에 설 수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의 심령 속에 강하게 역사해 주시고 내 힘과 내 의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온전한 아버지 일꾼 믿음의 사역자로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베드로의 그 고백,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다시 한번 내가 주님을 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성령 강림절을 맞으며 성령 충만한 삶을 통해 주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다윗 같은 베드로와 아버지 사도 바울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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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